여러분, 오늘 아침이나 점심에 뭐 드셨나요? 혹시 달걀 드신 분 계신가요? 달걀은 예로부터 완전 식품이라 불리죠. 단백질이 풍부하고 콜린이 많아서 기억력과 두뇌 건강에 좋다고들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달걀보다도 우리 뇌가 더 좋아하는 한 알, 하루를 맑게 만들어주는 진짜 뇌의 연료가 있습니다. 요즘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깜빡깜빡할까요? 이름이 바로 생각이 안 나요. 그런데 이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닙니다. 뇌가 스스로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사실 문제는 나이가 아닙니다. 몸속에 조용히 쌓인 미세염증이 입속 잇몸, 장, 혈관을 거쳐 뇌로 올라가 기억 회로를 흔들어 놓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즘 연구자들은 기억력 저하를 염증성 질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쯤에서 제 소개를 잠깐 드릴게요. 저는 삼십 년 동안 시니어들의 기억력과 뇌 건강을 연구해온 신경영양학 박사 이정우입니다. 오늘은 그 긴 연구의 결론을 여러분께 쉽게 풀어드리려 합니다. 제가 그동안 만나온 수많은 분들의 사례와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염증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피를 맑게, 산소를 풍부하게, 세포의 에너지를 활발하게. 이 세 가지가 바로 기억력의 기본 세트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모든 걸 한 번에 도와주는 단 하나의 한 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비타민 따로, 오메가 따로, 마그네슘 따로 챙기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달걀보다 더 추천드리는 그 한 알을 기본형부터 집중형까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뇌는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영양을 원합니다. 젊을 땐 버티지만 육십 대 이후엔 조금만 부족해도 바로 기억력부터 흔들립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건 단순히 비타민을 먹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떤 비타민을 어떤 순서로 어떤 조합으로 먹어야 뇌가 다시 깨어나는가, 그걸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이 보입니다. 그냥 흘려듣고 지나가면 평생 놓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기본 뇌 관리법입니다. 지금 깜빡하는 그 순간 이미 뇌는 도와줘 하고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딱 한 가지만 바꿔도 삼 개월 뒤 머릿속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 이 영상이 가족이나 지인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라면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 꼭 실천해 봐야겠다 하신다면 댓글에 숫자 일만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또 다른 분의 기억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요즘 제 주변에서도 이런 말씀 정말 자주 듣습니다. 박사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아까 뭘 하려다 까먹었어요. 얼마 전 만난 육십팔 세 김순자님도 그랬습니다. 젊을 땐 꼼꼼하다고 소문난 분이었는데 요즘은 메모지를 손에서 놓질 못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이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김순자님은 식사 때마다 달걀을 챙기셨지만 입이 자주 마르고 잇몸이 시큰거렸습니다. 검사 결과 입속 염증 수치가 높았고 혈관도 탁했습니다. 잇몸의 염증이 뇌로 연결돼 기억력 회로를 흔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먼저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고 올리브오일로 음식을 바꾸는 습관을 권했습니다. 두 달 뒤 김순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요즘은 이름이 바로바로 생각나요. 머리가 개운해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기억력이 떨어지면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작은 전쟁 때문입니다. 염증이라는 적군이 조용히 진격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적군은 우리가 먹는 음식, 마시는 물, 자는 시간, 입속 관리에 따라 힘을 얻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기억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영양조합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기억력을 흔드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습관 중에 뇌를 조용히 망가뜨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하고 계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체크해 보세요. 먼저 입속 염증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입 냄새가 난다면 그건 단순히 입속 문제가 아닙니다. 잇몸에 사는 세균이 혈관을 타고 뇌까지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서울대 연구팀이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잇몸 염증이 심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력 저하 속도가 두 배 이상 빠르다고 합니다. 입속 세균이 뇌 속 염증 물질을 증가시키고 그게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를 공격하는 겁니다. 제가 만난 육십팔 세 박영수님은 양치를 하루에 한 번만 하셨어요. 바쁘다는 이유로 아침엔 대충 저녁엔 건너뛰기 일수였죠. 그런데 삼 개월 동안 하루 세 번 양치와 치실 사용, 그리고 혀 클리너까지 사용하시면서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개운해졌고 이름이 바로 떠오르기 시작했다고 하셨어요. 입속을 깨끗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뇌 염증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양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밤사이 입속 세균이 가장 많이 번식하거든요. 오늘부터 양치 후에 혀도 한번 닦아보세요. 그리고 치실로 잇몸 사이를 청소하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랍니다. 귀찮더라도 일주일만 해보세요. 입안이 개운해지는 걸 직접 느끼실 겁니다. 이제 두 번째로 수면 부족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피곤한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우리 뇌는 깊은 잠을 잘 때 청소를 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깊은 수면 단계에서 뇌척수액이 뇌 전체를 씻어내듯 순환하면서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한다고 합니다. 이 청소 시간이 부족하면 독성 물질이 쌓이고 그게 기억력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엔 깊은 수면의 질이 더 중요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얕은 잠만 자게 되는데 그러면 뇌 청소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칠십이 세 이명희님은 자다가 자주 깨셨어요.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 어렵고 아침엔 머리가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자기 두 시간 전부터 핸드폰을 멀리하고 방 온도를 시원하게 유지하며 잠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도록 권했습니다. 한 달 뒤 이명희님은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고 하루가 가볍게 느껴진다고 말씀하셨어요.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뇌가 스스로를 치유하는 시간입니다. 수면 중에 뇌는 하루 동안의 기억을 정리하고 중요한 것은 장기 기억으로 옮기고 불필요한 건 삭제합니다. 이 과정이 제대로 안 되면 기억이 엉망이 되는 거죠. 오늘 밤부터 최소 일곱 시간은 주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 핸드폰은 멀리 두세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세 번째는 물 부족입니다. 목이 마를 때만 물을 마신다면 이미 늦은 겁니다. 우리 뇌는 팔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체내 수분이 이 퍼센트만 부족해도 집중력과 단기 기억력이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고 합니다. 뇌세포는 수분이 부족하면 제대로 신호를 전달하지 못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뇌세포 하나하나가 전기 신호로 소통하는데 물이 부족하면 그 전기가 제대로 흐를 수 없는 겁니다. 칠십오 세 최동수님은 물 대신 커피나 녹차를 자주 드셨어요. 카페인 음료는 이뇨작용을 일으켜 오히려 수분을 배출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에 물 일 점 오 리터를 삼십 분마다 한 모금씩 마시도록 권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하다고 하셨지만 이 주 뒤부터 머리가 맑아지고 오후에 졸리는 증상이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물은 뇌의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고 신경신호를 빠르게 전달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뇌의 산소와 영양이 잘 공급됩니다. 오늘부터 손 닿는 곳에 물병을 두고 자주 마셔보세요. 목이 마르기 전에 마시는 게 핵심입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기름 회피 습관입니다. 기름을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뇌는 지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좋은 지방 없이는 뇌세포막이 단단해지고 신경신호가 느려집니다. 지중해 지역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오일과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인지력 감소 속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느렸다고 합니다. 뇌세포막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막이 유연해야 신호 전달이 빠릅니다. 나쁜 지방을 먹으면 막이 딱딱해지고 좋은 지방을 먹으면 막이 부드러워집니다. 육십구 세 정미숙님은 기름진 음식을 피하려고 샐러드도 드레싱 없이 드셨어요. 그런데 그게 오히려 문제였습니다. 좋은 지방 섭취가 부족하니 피부도 건조하고 생각도 느려졌죠. 저는 올리브오일을 하루 한 스푼씩 샐러드에 뿌려 먹도록 권했습니다. 그리고 아보카도와 호두도 간식으로 추천했어요. 석 달 뒤 정미숙님은 피부도 촉촉해지고 머리 회전도 빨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름을 무조건 피하지 마세요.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좋은 지방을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호두 세 알만 먹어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간식으로 과자 대신 견과류를 챙겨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비타민 불균형입니다. 비타민을 아예 안 먹는 것도 문제지만 하나만 집중적으로 먹는 것도 문제입니다.
뇌는 여러 영양소가 조화를 이루어야 제대로 작동합니다. 특히 비타민 B군, 비타민 디쓰리, 마그네슘 이 세 가지는 뇌의 삼 대 축입니다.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이 세 가지가 모두 충족된 그룹은 하나만 섭취한 그룹보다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삼십오 퍼센트 높았다고 합니다. 비타민 B는 에너지를 만들고 비타민 D는 신경을 보호하며 마그네슘은 신경신호를 조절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있어야 시너지가 나는 거죠. 칠십일 세 강수진님은 비타민 D만 열심히 드셨어요. 그런데 효과를 느끼지 못하셨죠. 왜냐하면 비타민 D는 마그네슘이 있어야 체내에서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비타민 B 복합제와 마그네슘을 함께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두 달 뒤 강수진님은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벼워지고 집중력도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비타민을 먹을 땐 조합이 중요합니다. 하나만 먹지 마시고 서로 도와주는 영양소를 함께 섭취하세요. 영양제를 고를 땐 종합 비타민보다는 뇌 건강에 특화된 조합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몇 가지나 해당되시나요? 혹시 물을 충분히 안 마시거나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진 않나요? 지금 바로 체크해 보세요. 이제 뇌를 살리는 실전 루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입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먼저 아침 루틴입니다. 아침에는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B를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메가쓰리는 뇌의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뇌세포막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신경신호가 빠르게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B는 뇌세포의 시동키입니다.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신경 전달 물질을 합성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하버드 연구팀 자료에 따르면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B를 함께 섭취한 그룹은 기억력 테스트에서 단독 섭취 그룹보다 점수가 이십팔 퍼센트 높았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에 먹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시점에 뇌에 영양을 공급하면 오전 내내 집중력이 유지되고 기억력도 좋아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빈속에 먹으면 안 됩니다. 특히 오메가쓰리는 지용성이라 식사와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아침 식사 후 삼십 분 이내에 오메가쓰리 한 알과 비타민 B 복합제 한 알을 드세요. 물과 함께 천천히 삼키시면 됩니다. 혹시 아침엔 아무것도 안 드시고 영양제만 드시진 않나요? 그러면 속이 쓰리고 흡수도 잘 안 됩니다.
꼭 식사 후에 드세요. 간단하게 바나나 한 개나 요거트라도 드시고 나서 영양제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점심 루틴입니다. 점심엔 비타민 D와 비타민 C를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 D는 햇빛 비타민이라고 불리죠. 뇌 활성을 돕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세로토닌 합성에도 관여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C는 비타민 D의 작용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항산화 효과로 뇌세포를 보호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합니다. 영국 옥스퍼드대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와 비타민 C를 함께 섭취한 그룹은 우울감이 줄고 집중력이 삼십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점심에 먹는 이유는 오후 시간대에 집중력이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입니다. 점심 식사 후 비타민을 먹으면 오후 내내 머리가 맑게 유지됩니다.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공복은 피하고 햇빛 노출 후에 복용하면 흡수율이 더 올라갑니다. 점심 식사 후 십 분 정도 밖에 나가서 산책하세요. 햇빛을 쬐면서 가볍게 걷고 돌아와서 비타민 디 쓰리와 비타민 C를 드시면 됩니다. 오늘 햇볕 아래에서 걸은 시간 얼마나 되셨나요? 만약 햇빛을 못 받으셨다면 내일부터라도 점심 후 십 분 산책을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습관이 뇌를 깨웁니다. 햇빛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비타민 D가 체내에서 합성되는데 여기에 비타민 D 보충제까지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겨울철이나 흐린 날에는 특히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저녁 루틴입니다. 저녁엔 마그네슘과 커큐민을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종일 과열된 뇌를 진정시키는 브레이크가 마그네슘이고 뇌 속 염증을 잠재우는 진통제가 커큐민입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을 이완시키고 깊은 수면을 돕습니다. 커큐민은 강황에 들어있는 성분으로 뇌 속 염증 물질을 줄여줍니다. 일본 도쿄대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마그네슘과 커큐민을 함께 섭취한 그룹은 수면의 질이 사십 퍼센트 향상되고 아침 피로감이 현저히 줄었다고 합니다. 저녁에 먹는 이유는 밤사이 뇌가 회복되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수면 중에 뇌는 낮 동안 쌓인 염증을 치료하고 손상된 세포를 재생합니다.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공복은 피하고 따뜻한 물과 함께 드세요. 저녁 식사 한 시간 후쯤 마그네슘 한 알과 커큐민 한 알을 따뜻한 물과 함께 복용하시면 됩니다. 너무 늦은 시간엔 피하고 잠들기 두 시간 전쯤이 적당합니다.
요즘 잠이 얕거나 머리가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저녁 루틴을 꼭 시작해 보세요. 일주일만 지나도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 효과도 있어서 몸 전체가 편안해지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커큐민은 소염 효과가 뛰어나서 관절이 아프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식탁 루틴입니다. 이건 영양제가 아니라 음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중해식 식단과 포스파티딜세린을 함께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좋은 지방은 뇌세포막을 유연하게 만들고 포스파티딜세린은 그 재료가 됩니다. 포스파티딜세린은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신경신호 전달을 빠르게 합니다. 이탈리아 밀라노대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단과 포스파티딜세린을 함께 섭취한 그룹은 기억력 회복 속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 빨랐다고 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이란 올리브오일, 생선, 견과류, 채소 중심의 식사를 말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뇌에 좋은 지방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꾸준히 복용해야 효과가 누적된다는 겁니다. 하루 이틀 먹고 효과를 보는 게 아닙니다. 최소 두 개월은 꾸준히 해야 뇌세포막이 재구성되면서 변화가 느껴집니다. 밥 지을 때 아보카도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을 한 스푼 넣어 보세요. 그리고 저녁엔 포스파티딜세린 하나를 드시면 됩니다. 오늘 식탁 위엔 어떤 기름이 올려져 있나요? 만약 일반 식용유만 사용하고 계시다면 내일부터 올리브오일로 바꿔보세요. 처음엔 맛이 낯설 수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샐러드에도 올리브오일을 뿌리고 빵에도 발라보세요. 생선회를 드실 때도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리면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이 네 가지 루틴을 모두 실천하시는 게 어렵다면 하나씩 추가해 보세요. 먼저 아침 루틴부터 시작하고 익숙해지면 점심 루틴을 추가하는 식으로요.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빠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이 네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뇌의 피로가 줄고 기억의 흐름이 다시 살아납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육십팔 세 김순자 님도 이 루틴을 따라 하셨어요. 처음엔 귀찮다고 하셨지만 한 달 뒤부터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이름이 바로 떠오르고 약속을 까먹는 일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삼 개월 뒤 여러분의 뇌는 지금과 완전히 다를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기억력 저하의 원인은 나이가 아니라 염증과 영양 불균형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깜빡한다고 생각하시지만 그건 잘못된 상식입니다. 뇌는 제대로 관리하면 구십 세가 되어도 맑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막히고 뇌 속 염증이 쌓이며 기억 회로가 흐려집니다. 이름이 생각나지 않고 방금 뭘 하려고 했는지 까먹고 대화 중에 단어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심하면 길을 잃거나 가족 얼굴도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관리 부족의 결과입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이 또렷해지고 기분이 맑아지며 삶의 활력이 돌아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개운하고 이름이 바로 떠오르며 대화가 즐거워집니다. 새로운 걸 배우는 것도 어렵지 않고 손주들과 놀아주는 것도 힘들지 않습니다. 여행을 가도 길을 잘 기억하고 책을 읽어도 내용이 머릿속에 남습니다. 이게 바로 제대로 관리된 뇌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는 뭘까요? 밥 지을 때 좋은 오일 한 스푼 넣기, 그리고 식후 한 알의 균형형 비타민 먹기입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기억을 바꿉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한 가지만 바꿔도 충분합니다. 내일은 또 다른 한 가지를 추가하면 됩니다. 그렇게 조금씩 쌓이면 삼 개월 뒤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가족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공유하신 분들은 댓글에 숫자 일, 직접 실천하실 분들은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또 다른 분의 기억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맑은 하루 보내세요.